공유형 자전거와 킥보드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증가하면서 버려지는 자전거도 늘어나고 있습니다. 게다가 자전거들이 자전거 보관소에 장기 방치되면서 도심 미관과 보행자 안전에까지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정상빈 기자입니다.
강릉 구도심의 한 자전거 보관소입니다. 자전거 십여 대가 있지만 대부분 녹슬고 바퀴도 망가졌습니다. 망가진 운동기구에 각종 생활 쓰레기까지 버려져 있습니다. 자전거 보관소가 제 역할을 못하다 보니 주택가 인근 도로는 자전거 주차장으로 변했습니다.
자전거까지 이런 식으로 놔져 있으니까 많이 불편해요, 사실은. 우리가 뭐 차도 한 대 집 앞에다 댈 수도 없고.
또 다른 자전거 보관소도 멀쩡한 자전거를 찾아보기 힘듭니다. 녹슬고 거미줄까지 쳐져 있습니다. 강릉시가 설치해 관리하는 자전거 보관소는 오십여 곳에 이릅니다. 강릉시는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까지 방치된 자전거 백이십여 대를 수거했습니다. 현행법상 십 일 이상 계고 기간을 거치면 방치된 자전거를 수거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방치에 따른 책임을 따로 묻기 어려워 방치된 자전거는 좀처럼 줄지 않고 있습니다.
주민들이 신고가 들어오는 거는 공공시설 도로라던가 공원 등 뭐 이런 부분에 있는 무단 방치들은 다 수거를 하는 상황이거든요.
강릉시는 자전거를 버려야 하는 경우 대형 생활 폐기물 배출용 스티커를 부착한 뒤 읍면동에서 지정한 곳 등에 내놓아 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정상빈입니다.